귀로 듣는 국어사전 EBS 수능국어 어휘 1000 어휘의 맛을 탐구하는 어휘 미식가 변아영쌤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요즘 수능국어 어휘 원고 작업을 하면서 저는 특히 이메일의 도움을 많이 받고 있어요. 집에서 작업할 때도 있고 밖에서 작업할 때도 있는데 그럴 때 작업이 덜 끝난 파일은 이메일로 전송해두고 장소를 이동했을 때 다시 그것을 다운받아서 계속 작업을 이어가거든요. 휴대용 저장 장치를 가끔 잊어버리고 놓고 다니는 경우가 많아서 이 이메일로 전송해두는 게 아주 요긴합니다. 교통이나 통신이 발달하면서 이렇게 무언가를 보내는 게 아주 편해졌어요. 물자나 편지뿐 아니라 사람을 보내는 것까지도요. 그런데 이렇게 무언가를 보내는 것을 나타내는 말에 무엇이 있을까요? 오늘 그 얘기 한번 해볼까요? 본격 어휘의 맛을 탐구하는 시간 국어 어휘사전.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이송, 수송, 전송, 압송입니다. 먼저 네 단어에 공통적으로 들어가 있는 송이라는 글자의 의미를 확인합니다. 보내다라는 의미의 송자예요. 그러니 무언가를 보낼 때 송이라는 글자가 들어가겠네요. 여러분은 어디서 이 송자를 보신 것 같나요? 아, 그렇죠. 택배, 배송. 자, 그럼 이제 우리의 첫 단어 만나볼게요. 첫 번째로 볼 단어는요, 이송입니다. 이 이자는 이사, 이민 할 때 쓰는 옮길 이자예요. 거기에 송자가 붙었으니까 어떤 대상을 이쪽에서 저쪽으로 옮겨 보내는 것, 그게 이송이 되겠네요. 예문으로 이해해 볼게요. 중환자가 큰 병원으로 이송되었다. 귀성객을 이송하기 위해 각 기차에 세 대의 차량을 더 달았다. 자, 이런 식으로 쓰는 이송인데요. 또한 소송 사건이 다른 법원으로 옮겨지는 걸 나타내는 법률적인 용어로도 사용이 됩니다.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말이죠. 진행 중인 소송 사건을 다른 법원으로 이송하고자 한다. 되셨나요? 자, 그럼 두 번째 단어로 들어갑니다. 두 번째 단어는 수송이에요. 보낼 수, 보낼 송 이렇게 쓰니까 말 그대로 보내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정확한 사전적 의미는 기차나 자동차, 배, 항공기 따위로 사람이나 물건을 실어 옮김이라는 뜻입니다. 무언가를 보내어 옮긴다는 점에서 이송과 의미가 비슷하다는 걸 알 수 있을 텐데요. 이송이 이쪽에서 저쪽으로 옮긴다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면 수송은 운송수단을 이용해서 실어 나른다, 이런 쪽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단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문으로 수송 한번 볼게요. 군수물자를 전쟁터로 수송하다. 중환자를 헬리콥터로 병원에 수송했다.
금융기관은 현금 수송 때 경찰에게 호송 요청을 한다. 자, 이렇게 수송이라는 말을 쓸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방금 소개한 세 번째 예문을 보니까요. 호송이라는 말도 있네요. 여기에도 송자가 들어있는데 호송은 뭘까요? 그래요. 호송은 보호하며 운송하다 라는 뜻입니다. 예문을 통한 보너스 어휘까지 참 알차네요. 그쵸? 이번엔 전송이라는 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사전을 찾아보면 전송이라는 한자어가 꽤 많아요. 즉 한자가 다른 동음 이의어들이 많다는 건데요. 그럼 뭘 소개할까 하다가 사전에 예문이 가장 많은 게 그래도 가장 흔히 쓰이는 말이 아니겠나 싶어서 이걸 골라봤습니다. 보낼 전, 전별할 전자에 보낼 송자를 써서 서운하여 잔치를 베풀고 보낸다 라는 뜻으로 예를 갖추어 떠나보냄을 이르는 말이라는 거예요. 대문 밖에서 전송했다, 전송을 나가다, 전송을 받았다 이런 식으로 쓰죠. 예문을 더 볼게요. 어머니는 입대하는 아들을 역에서 전송했다. 그때 원칠이는 정거장까지 전송을 나와서 그들을 눈물로 작별하며 이런 말을 했다. 이런 식으로 어디에 전송을 나가다, 누구로부터 전송을 받다 이렇게 쓰는 말입니다. 자, 이렇게 전송이라는 말을 봤는데요. 조금 전에 전송은 동음 이의어가 많다고 해놓고 그냥 넘어가면 너무 아쉬울 것 같아요. 자, 또 그 전송들은 우리 실생활에서 흔히 쓰이는 단어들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몇 개 추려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문과 함께 이해해 보도록 할게요. 팩시밀리로 서류가 전송되다. 자, 이때 전송은요. 글이나 사진 따위가 전류나 전파를 이용해서 먼 곳으로 보내어지다 라는 뜻이에요. 오프닝 때 얘기한 파일 전송 말고도 데이터 전송, 이메일 전송, 뉴스 전송 이런 것들이 다 이 전송에 해당됩니다. 자, 예를 갖추어 떠나보내다 라는 전송과 다른 의미의 전송인 거죠. 두 번째 또 다른 전송. 청구서를 구매자의 거주지로 전송하다. 이때의 전송은요. 물건이나 편지 따위를 전하여 달라고 남에게 맡겨보내다 라는 뜻이에요. 보내는 대상이 편지나 물건일 때 해당되는 거죠. 또 다른 전송 하나만 더 볼게요. 당시에 그의 시가 많이 전송되었다. 자, 이때 전송은 송자도 다르긴 합니다. 보낼 송자가 아니라 암송할 송자를 쓰는데요. 여러 사람의 입에서 입으로 전하여져 가며 외워지다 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의 시가 많이 전하여지며 외워졌다라는 뜻이겠죠. 실생활에서 또는 공부하면서 흔히 쓰던 말인데 한자가 다 제각각일 줄이야. 참 말의 세계는 오묘합니다.
마지막으로 송자가 들어간 네 번째 단어 압송이라는 말도 확인해 보도록 하지요. 한자 압의 첫 번째 의미는 누르다라는 의미지만 이 뜻 말고도 잡아가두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압송은 어떤 사람을 잡아서 가두어 보내는 것, 즉 피고인 또는 죄인을 어느 한 곳에서 다른 곳으로 호송하는 것이라는 뜻을 가집니다. 보내는 것이긴 하지만 그 대상이 반드시 죄인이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예문 통해 볼게요. 용의자를 경찰서로 압송하다. 우리 사또의 분부로 나왔는데 죄인을 곧 여주관하로 압송해 오시오. 이런 식으로 쓰는 말이 바로 압송입니다. 이 시간에는 송자가 공통적으로 들어있는 네 단어 이송, 수송, 전송, 압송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송은 어떤 대상을 다른 곳으로 옮겨 보내는 것, 수송은 운송수단을 이용해서 보내는 것, 전송은 예를 갖추어 떠나보내는 것, 그리고 압송은 죄인을 잡아서 다른 곳으로 보내는 것을 뜻하는 말이었습니다. 송자가 들어간 단어가 이게 전부도 아닐진데 참 보내다라는 표현 하나를 하는데 이렇게 다양한 어휘가 존재할 수 있구나 싶네요. 끝으로 오늘 배운 어휘 실전 문제로 확인하면서 이 시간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자, 역시 적절한 단어 어떤 게 들어갈지 문장 잘 듣고 찾아보세요. 죄인은 유배지가 어디인지도 모른 채 이것 되었다. 자, 무슨 송이 들어갈까요? 죄인이 보내지는 거니까 금방 나오죠? 죄인은 유배지가 어디인지도 모른 채 압송되었다가 적절하겠습니다. 두 번째 문장 들어보세요. 그들은 격투하는 과정에서 큰 부상을 입고 병원에 이것되었다. 자, 병원에 이것되었다. 뭐가 좋을까요? 자, 그래요. 병원에 이송되었다라고 쓸 수 있습니다. 사실 병원에 수송되었다라고 해도 틀리진 않습니다. 그렇죠? 어쨌든 사람이 이쪽에서 저쪽으로 보내졌다라는 의미로 쓴 거니까 이송이 적절하고 수송도 쓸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국어 어휘사전, 오늘은 꽤 많은 어휘를 소개했는데요. 그만큼 보내다를 표현하는 말이 다양하게 또 섬세하게 사용된다는 말이겠지요. 이 시간 진행의 저는 변아영 쌤이었고요. 다음에 또 다른 어휘로 찾아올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